순이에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순이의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순입니다.
예, 이번에는 그 간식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2015년 1월 한국경제TV에서 그 CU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네요. 스낵 순위가 수미칩 허니 머스타드, 오리온 포카칩 스위치즈, 허니 버터칩 이렇게 나와 있네요. 중국에서도 그 간식이나 과자 많이 먹죠?
네, 간식 뭐 이런 거 네이저 식품 많아요.
레저 식품.
네, 네이저 식품.
네네. 네.
네, 보통 마트에서 가장 많아요.
네.
네이저 식품. 그냥 작년은 미국 니엘슨 회사는 연구 있어요.
네. 닐슨. 오, 닐슨 발표가 있어요? 오, 되게 그거 믿을만 해요.
네,
닐슨 발표는.
네, 맞아요.
네, 네.
닐슨 연구는 작년 간식으로 연구 뉴스 나와서 세계에서 레저 식품 판매량 최고 식품은 보통 과일하고 초콜릿.
네. 네.
과일은 18% 사람들이 사요.
네. 예.
아, 초콜릿은 15%.
15%.
네, 사람들이 사요.
네.
그 연구 중에서 중국 사람들 좀 세계 사람 이거 세계 사람들 감시 네, 간식 느낌이 좀 틀려요.
네. 간식. 네. 스타일이 좀 달라요. 스타일.
네, 스타일 좀 달라요.
네. 네, 네.
중국 사람들 초콜릿보다 이거 견과류 더 좋아해요.
견과류.
어, 나츠 뭐 이런.
네. 뭐, 땅콩이나 뭐, 해바라기씨나 뭐 이런 거.
어, 네.
네, 네.
이런 거 나츠 구매량은 세계 수준은 20% 높아요.
네.
중국 사람들.
아이고, 해바라기씨 좋아하잖아요. 해바라기씨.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 결과 이렇게 해요.
네.
네, 그리고 요구르트 구매량도 다른 나라보다 더 높아요. 어, 요구르트 왜냐면은 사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요구르트. 네. 예.
요구르트는 그냥 맛이 진짜 중국 사람들에게 입이 맞아요.
아, 소.
먼저, 네, 먼저 이거 건강식품 관심이 없어요.
네.
그냥 맛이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어서.
맛있었어요.
<laughs> 예.
그냥 판매량 많아요. 높아요.
소화 잘 되려고, 소화, 소화 잘 되려고 보통 요구르트 먹거든요.
네. 네, 예, 예전에 이런 거 잘 모르겠어요.
예.
특히 노인들이 뭐 잘 모르겠어요.
네. 예, 예.
그냥 입이 너무 맞아요.
<laughs> 맛있어서.
<laughs> 네, 맛있었어요.
예, 예.
아, 근데 사실은 중국 사람들에게 과자나 빵이나 치즈하고 칩스 중국 소비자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네. 아, 별로 없어요.
네, 세계 수준보다는 많이 늦었어.
네. 아, 그래요.
네,
한국은 과자 많이 먹어요. 과자.
네.
네, 네.
중국 사람들에게 113, 143% 중국 사람들 입자선 간식 좋아해요.
네. 입자성 간식.
네.
네.
그 다음에 신선도하고 바삭바삭한 거 좋아해요.
네. 아, 바삭바삭.
응, 바삭바삭한 거 좋아해요.
네. 네.
그래서 입자선 좋아해요.
네.
이렇게 nuts 있는 거.
아, 씹을 만한 거.
네, 네네네.
씹을 만한 거. 네, 네, 네.
좋아해요.
네.
그리고 오늘 순이의 차트도 있어요.
순위 차트.
네. 순이의 차트는 5위.
5위.
5위는 칩스.
칩스. 네.
네. 바사바사 때문에.
어, 바삭바삭.
네, 칩스.
네, 네.
좋은 이유가 젊은 사람들 좋아해요.
어, 과자 좋아하죠.
네, 너무 유행 간식이에요.
네. 그 한국은 아기 때부터 먹어요. 아기. 아기 때.
네, 젊은,
아주 꼬맹이부터 태어나자마자 이제 걸어 다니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먹어요. 걸어 다닐 수 있을 때부터 아기가.
네, 네, 맞아요.
예, 예.
아, 중국 애들랑 젊은 사람 사실은 더 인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최고의 한국의 과자는 새우깡이에요. 새우깡 아기 때도 좋아하니까.
음,
근데 지금은 잠깐 허니버터칩이 잠깐 1등하고 있어요. 잠깐.
네네네.
근데 조금 허니버터칩도 조금 인기가 없어지면은 다시 새우깡 1등 할 거예요. 그래서 계속 1등 했던 게 새우깡,
네. 아, 새우깡.
새우맛.
아, 새우깡. 네네네.
네, 네, 네.
저도 먹었어요.
네, 그냥 중국 사람들 이거 칩스는 아, 포테이토 칩스 좋아해요.
포테이토 칩, 예.
네. 자, 우리나라랑 자기고 브랜드 있어요.
네.
인기가 더 많아요. 이름을 중국말로可比克.
커비커,
네, 이거 영어로 카피카.
카피코,
응, 카피카우.
아, 카피카오.
응, 카피카우.
네, 네, 네.
네. 이런 거 중국 가면 여행할 때도 한번 먹어봐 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이 4위.
4위.
4위는 초콜릿.
전 초콜릿. 네.
좋은 이유가 저는 생각에 이유가 필요 없어. 오래 맛이, 초콜릿 세계에서도 사람들도 좋아해요.
달고, 그게 열량이 많아요. 그러니까 먹으면은 금방 빨리 배불러지죠. 빨리 배불러져요. 초콜릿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군대, 군대 때문에 나온 거예요.
네.
군대 때 밥 못 먹었을 때 그거 먹고 전투하라고.
아,
그래서 미국에서 많이 그 대유행했던 거예요. 뭐 아마도 유럽에서도 유행을 했을 거예요.
음. 네, 네, 유럽에서 여행해요.
그러면서 조금 예, 그 전쟁 때 세계 제2차 대전 그럴 때 그리고 뭐 그 후에도 그러니까 밥을 못 먹고 계속 전투를 해야 되잖아요.
네. 아, 아,
그러는데 배고프니까 빨리 먹고 빨리 힘쓸 수 있는 거.
아,
그래서 초콜릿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아, 이거 초콜릿 역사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장 많이 빨리 확산됐다는 거죠.
아,
빨리 사람들이 많이 많이 먹게 된 시절.
음, 네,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많이 많이 먹게 됐던 시절. 그전에도 물론 있었겠죠. 있었겠는데, 그때, 그 산업혁명 일어났으니까 물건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었고, 그때 세계 제2차 대전도 있었으니까 그때 엄청나게 급격하게 많이 늘어났죠. 한국은 미군 때문에 알게 됐어요. 미국 군대, 미국 군인.
네.
기브미 초콜릿. 이 말이 어렸을 때 쓰던 말이에요, 진짜로. 어, 미국 군인 만나면은 초콜릿 주세요.
아,
이 말. 그리고 요즘 그 영화의 국제시장에 거기도 나올 거예요. 기브미 초콜릿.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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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그냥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많이 좋아하게 된 거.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중국 사람들 초콜릿 그냥 여행 때문에 먹어요. 네, 네, 예전에 무슨 군대 이렇게 give me chocolate 이런 거 역사 없어요.
여행. 아, 네.
<laughs> 네.
그거는 한국은 미군, 그 미군이랑 그 유럽군이 뭐 이런 군대가 들어왔으니까 그런 그 영향을 받죠. 인상을 받죠.
네, 네, 네.
예. 근데 중국은 뭐 소련군이 많이 먹었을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아, 중국, 중국 사람들 그냥 현대 생활 영향 많아요.
어, 러시아, 러시아 군대가 뭐, 그렇죠. 그죠. 현대 영향이고, 예.
네.
한국은 그 미군 영향.
네, 네, 네.
초콜릿은. 네.
아, 중국에서 초콜릿 브랜드는 최고 소비량가 Dove.
도브, 네.
네, 중국말로 德芙巧克力.
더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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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Dove 초콜릿. Dove 초콜릿은 그냥 미국 마스 회사 생산.
아, 예, 예.
네.
그 M&M 초콜릿이요.
네네네. M, M, M.
예. 그 한국은 허쉬예요. 기브미 초콜릿의 원조는 허쉬기 때문에 한국은 허쉬.
네. 아,
초콜릿 이름은 딱 한 가지로밖에 기억 안 나요. 허쉬.
중국 Dove 왜냐면은 이거 처음에 1989년 처음에 그 초콜릿 회사 중국 들어가서 그냥 이것도 영향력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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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근데 한국은 미군의 영향이기 때문에 허쉬예요.
아, 네네네.
미군한테 줬던 게 허쉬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3위.
3위
3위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네.
네.
좋은 이유는
달잖아요.
맞아요.
네.
대부분 특히 여자하고 애들 좋아해요.
시원하고. 네, 네.
우리나라 아, 아이스크림은 영국 영향 많아요.
네. 영국. 네.
네, 그냥 영국 브랜드 가장 좋아해요.
예, 예.
영국 브랜드 월스, 어, 월스.
어, 월스. 네, 네.
중국말는 和路雪.
허루시에.
네, 이거 사실 중국 사람들 80% 중국 사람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월스 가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특히 월스 아이스크림 종류가 많아요.
네.
그냥 중국 사람 최고 좋아하는 거 콜레토, 응, 콜레토.
코네토. 네.
중국말로 可爱多, 可爱多는 예미가 많이 귀여워요.
커아이토. 네. 네, 네.
이렇게 네, 맛있었어요.
네.
중국 가면 네,
그러면 그거 베스킨 라빈스 31이랑 비슷해 보이네요. 한국의 베스킨 라빈스 31. 그거 저거 뭐야? 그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파는 가게. 아이스크림 케이크. 구경한 적 있어요. 이마트 옆에 아이스크림 케이크.
네, 네.
거기도 뭐 이런 아이스크림도 있고 저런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케이크 이런 거 없어요.
네.
그냥 모두 곳에도 살 수 있어요.
아, 마트에 팔아요?
마트도 팔아요. 그냥 아줌마 가게에도 팔아요.
아, 아, 그러면은 저거랑 비슷하네요. 그 한국의 마트에도 있는 롯데 아이스크림. 롯데 아이스크림.
맞아요.
네네.
그냥 냉장고도 있어요. 그냥 아줌마 냉장고, 네, 네.
네네. 아, 서리원이 아니었네요. 네.
우리나라 월스 냉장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월스 냉장고 사고 모두 종류가 놀 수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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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한국은 일본 영향을 받은 거예요. 아이스크림은 처음에는. 일본에서 기술을 배워갖고 아이스크림이 시작이 된 거고, 그 롯데가 그렇다니까요.
아,
롯데가 굉장히 중요한 회사예요. 한국에서는 이 간식 분야에서. 그러니까 껌으로 시작했어요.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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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으로 시작했는데, 뭐 지금은 과자, 아이스크림 한데 일본과 한국에서 동시에 큰 회사가 된 거예요.
네네네.
같이. 같이 큰 회사가 된 회사예요.
네네네.
요거 되게 중요한 회사예요. 이렇게 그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에 잘하는 회사가 거의 없어요.
아, 네네.
거의 없어요. 한국에서는. 이 롯데 하나, 롯데 딱 하나 있어요.
아, 아, 네네네.
네.
맞아요. 이거 오어스 중국에서 한국 롯데 거의 비슷해요.
네, 네,
네, 그 파킨스 있던 거 아이스크림 가게 그냥 아이스크림 식당 가고 싶은데 우리 중국 젊은 사람들이 하겐다즈,
네, 네. 하겐 댄스?
음, 하겐, 하겐, 하, 응, 하겐다즈
이, 아, 하겐다즈? 네.
좋아해요.
예, 하겐다즈가 31 이거 비슷한 거니까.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 다음에 2위.
2위.
2위는 화메.
화메.
중국말로 화메. 그냥 한국말로 화메.
네.
화메.
화메. 네.
네, 화메 예전에 들어 알았어요?
몰라요. 처음 들어요.
아, 화메 그냥 소금과 설탕으로 전혀 햇빛에 말린 매실.
아, 매실이에요. 네. 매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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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실.
매실. 알아요. 알아요. 매실. 네.
그냥 매실 먹어 아닌 아닌데
네, 네. 말린 매실. 예, 설탕이랑 소금 넣었다며요.
넣고 그냥 물 없어.
네. 네, 네, 네.
아, 알았어요?
매실청이랑 비슷한 거예요. 매실, 매실.
음.
매실 과자. 이렇게 하면 돼요. 매실 과, 예, 매실 과자.
아, 매실 과자 비슷해요. 맞아요. 매실 과자 비슷해요.
네, 네. 네.
왜냐면 지금 네,
마른 매실 정도 되겠죠. 마른 매실. 그러니까 매실 사탕. 매실 사탕 이런 분위기 나겠네요. 소금이랑 그 설탕 넣었으니까 매실 사탕 정도 되겠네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네네.
네, 좋은 이유가 중국 특산 되었을 수 있어요.
네.
중국 사람들 훨씬 좋아요. 매실, 다, 많은 회, 매실.
네, 네.
그냥 매실 중국 사람 안 먹어.
네. 한국은 매실 그 노인들만 먹어요, 거의.
노인들만.
중국 사람 다 먹어.
네,
중국 매실, 왜냐면 중국 매실 종류가 많아요.
네,
모두 맛이도 있어요.
네.
너무 쉬운 맛이도 있고, 달라는 맛이도 있고,
어, 신맛, 단맛, 이렇게 있나 보네요.
네, 신맛, 단맛, 뭐, 모두 맛이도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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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화메이가
네.
애들 먹어도 돼, 노인들 먹어도 돼.
좀 다른가 봐요.
네, 뭐, 모두 중국 사람도,
네. 예, 애들이 좋아하려면 달아야 돼요.
네, 맞아요.
네,
푸동 저는 저에게 신맛 더 좋아해요.
네. 신맛. 아, 네, 네.
신맛 더 좋아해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이거 화메 중국 가면 사고 그냥 브랜드도 있어요.
네.
九制话梅,
지우쭈 화메.
사면 더 좋아해요.
아, 네.
九制 그냥 구지,
아, 굳이.
어, 구, 네, 구, 1, 2, 3, 4, 5, 6, 7, 8, 9 이런 거요.
지우쭈 화메. 네, 네. 네, 네, 네. 네,
九制话梅 이거 화메 브랜드.
네.
네. 그 다음에
1위.
1위는 아까 미니 씨 얘기했어요.
네,
중국 사람들 국민 간식.
네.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네, 네, 네.
해바라기 씨 우리나라 瓜子 불러요.
과즈. 네.
瓜子.
<laughs>
소금이나 향료 넣어 볶은 거.
네. 네. 과자네요, 과자. 중국 과자네요, 완전 이거. 중국 국민 과자 정도 되겠네요.
이거,
과즈 정도면 과자라고 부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네, 그냥 뭐, 그냥 해바라기씨 볶은 거.
네.
소금이나 향료 넣고 볶은 거.
예, 그러니까 1등 정도 하면 국민 과자라고 불러도 돼요. 1등이니까.
아, 맞아요.
네, 네.
진짜 언제나 먹어도 돼요. 영화 보고, 텔레비전 보고 먹어도 돼요. 그냥 애들도 좋아해요. 젊은 사람 좋아해요. 모두 면,
많이 많이 좋아해요.
많이 많이 좋아해요.
네, 네.
모두 일이 <laughs> 있을 때 먹어도 돼요.
네, 네.
그냥 아줌마들이 같이 이야기하고, 이거 과자, 과즈 먹어.
네.
어, 뭐, 어떤 시간 또 항상 볼 수 있어요.
네. 네.
중국 사람들 이거 과즈 먹어.
네.
그냥 명절 때도 어, 과즈, 다양한 과즈 꼭, 꼭 사야 돼요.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나라 지금 인기가 과즈 브랜드 있어요.
네.
네. 중국 가면 그냥 차차 과즈 먹으면 좋아해요.
차차 과즈. 네.
차차, 왜 차차는, 이거 차차는 과즈 먹는 거 소리가 거의 비슷해요.
네, 차차. 네, 네.
과즈 밖에 또 바삭바삭, 차차 이렇게 소리 나왔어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가격이 어느 정도 돼요? 이 간식들이. 뭐 생각나는 가격 있어요?
아, 네네네, 있어요.
네.
아까 5회 시작해요.
네.
5회는 칩스, 그냥 포테이토 칩스는 우리나라 보통, 어, 한 봉지, 한, 한 봉지, 한 봉지, 작은 거 한 봉지, 네, 3번 살 수 있어요.
칩스. 네. 한 봉지. 한 봉지. 네. 작은 거. 네. 3원. 네.
3원. 그 다음에 초콜릿, 어, 떡 초콜릿은 사과, 사과형, 네, 미니가.
초콜릿. 네. 어, 미니. 예, 일반, 일반. 일반. 네.
일반형 6원, 6원.
6원. 네.
그 다음에, 아, 아까 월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네, 아이스크림 그냥 3원, 이거 거래도, 그 아이도 4원 살 수 있어요.
네. 3원. 네. 네네. 4원.
응, 4원.
네.
그 다음에 화메, 우리 九制화메는
화메. 네. 비쌀 것 같아요.
아니, 화메, 아, 사실은 화메 제일 안 비싸요.
<laughs> 최고 안 비싸요. 네.
최고 안 비싸요.
네, 얼마예요?
2원, 2원 4, 맞아요.
2원. 최고 싸네요. 네, 네.
어, 과즈 너무 많아요.
네, 이건 많이씩 팔잖아요.
어,
조금씩 잘 안 팔잖아요.
네.
네.
6원, 7원, 6원, 7원, 작은 거는 3원, 3원, 4원도 살 수 있어요.
6원, 7원 많으니까 3원. 작은 거는 네, 네.
네.
자, 그쵸, 그쵸.
뭐, 모두 값이가 또 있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롯데가 지금 왜 제가 자꾸 중요하다고 그러냐면은 일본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지금 그래도 아시아가 일본에서 가장 발전한 나라거든요. 그 일본이랑 그 이렇게 나쁘게 지낼 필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일본의 기술력과 자금력으로 그리고 한국에서 다이나믹, 코리아 하면 다이나믹이니까 역동성 있고 활동성 있게 그 움직일 수 있는 게 한국이거든요. 빨리빨리 할 수 있잖아요. 무슨 제품이든지 빨리빨리 만들 수 있거든요. 일본은 빨리빨리 못 만들어요. 제품 자체를. 그리고 한국은 빨리빨리 만들면서도 품질도 좋고 그러니까 일본의 기술력과 그 자금, 특히 돈이랑 한국의 기술력과 빨리빨리를 합치면은 이 두 개 나라에서 이렇게 만든 이 롯데라는 정도 뭐 이런 기업들이 한 개 더, 한 개, 두 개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이 아시아에서 이렇게 어떤 나라도 이렇게 동시에 그 일본과 한국이 이렇게 합쳐진 듯한 회사가 생기면은 도저히 이런 회사들은 따라잡을 수도 없을 뿐더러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회사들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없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짜이젠.
안녕.